반갑습니다. 바쁘신 중에 이천십팔 년도 세법 개정안 당정협의회에 참석해 주신 홍영표 원내대표님, 정성호 기재위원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김동연 경제부총리를 비롯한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아시다시피 김동연 부총리께서는 해외 출장 일정을 마치고 어저께 밤에 귀국을 하셨는데 오늘 또 그것도 아르헨티나. 에, <laughs> 예, 아주 노고가 많으신 관계로 이렇게 일찍 아침 일정 때문에 당정협의를 하게 되어서 한편 감사하기도 하고 한편 또 미안하기도 합니다. 작년 말 이후에 당과 정부는 소득주도 성, 소득주도 및 혁신성장 그리고 공정경제 확립 등을 뒷받침하기 위한 여러 가지 대책의 일환으로 세제 개편 방안을 지속적으로 만들고 또 발표해 왔습니다. 어, 작년 십일월부터 오늘까지 십일 회에 걸쳐 지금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어, 상기하는 의미에서 한번 쭉 말씀을 드리면 작년 십일월에 주거복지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청년 우대형 주택청약 종합저축 이자소득 비과세를 신설하는 방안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십이월에 임대주택 활성화 방안을 어, 발표하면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만 원 이하 주택 임대소득을 분리과세로 전환하는 것을, 어, 발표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십이월에 이천십팔 년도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하면서 중소 중견기업 육아휴직 복귀자 인건비 세액공제를 신설하고 성과공유제 중소기업의 경영성과급 세제 지원을 신설하는 것을, 어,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일월에 코스닥 시장 활성화를 통한 자본시장 혁신 방안을 발표하면서 창업 벤처기업 투자 활성화 지원 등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올해 삼월에는 청년 장병 에스오에스 프로젝트 추진 계획을 발표하면서 장병 내일 준비적금 이자소득 비과세 신설 등을 어, 확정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삼월에 청년 일자리 대책을 발표하면서 고용증대 세제를 청년 중심으로 지원하는 것을 확대하고 해외 진출 기업 국내 에, 부분 복귀 시에도 세액 감면 대상을 확대하는 것을 확정한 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올해 사월에 지역경제 회복을 위한 이 단계 지역대책을 발표하면서 위기지역 지정 기간 내 창업한 기업에 대한 법인세와 소득세를 감면하는 제도를 신설한 것을 확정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오월에 현장 밀착형 혁신성장 지원 방안을 만들면서 신성장 동력, 원천기술 알앤디 비용 및 시설 투자 세액 공제를 확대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칠월에 투자 유치 지원 제도 개편 방안을 만들면서 지역 특구 세액 감면 제도를 지역 일자리가 창출될 수 있도록 고용 친화적으로 개편하고 외국인에 한정하여 적용하는 외국인 투자에 대한 법인세를 폐지한 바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올해 칠월에 종합부동산세 개편 방안을, 어, 확정하면서 종부세를 개편했습니다. 이, 올해 칠월에 저소득층 일자리 대책을 발표하면서 근로장려금을 확대하고 노후 자동차 폐차 후 신차 구입 시 개별소득세를 일 년간 칠십 퍼센트 감면하는 방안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당정협의를 거쳐 발표된 대책을 모으고 또 새로운 대책을 발굴 종합해서 이천십팔 년도 세법 개정에 대한 당정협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방금 원내대표께서도 말씀 주셨습니다마는 금년도 세제 개편의 방향은 체감 경기와 민생이 어려운 상황에서 과세 형평성을 제고하고 일자리 창출 및 혁신 성장을 가속화하기 위한 조세 제도의 개편입니다. 그리고 친환경적인 에너지 세제 개편 등 조세 체계를 합리화하고 저소득층을 지원하고 경제 활력을 제고하기 위해 조세 지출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지금 시점에서 고려, 고려해야 할 점은 영세 자영업자의 경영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는 다각적인 지원 방안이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이에 대해 정부가 각별히 관심을 갖고 세제 측면에서의 대책도 만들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어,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와 긴밀히 협조하여 어, 금년 세법 개정안이 어, 정기국회에서 기한 내에 잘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